성질이 더럽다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승질이 나빠.
요즘 부쩍 좀 화를 좀 내기는 한.
뭘 던져 자꾸. 이 사람 손찌검하지 자기한테.
근데 항상 걱정해서 저한테 그렇게 해주니까.
아유, 뭔 소리라고 몇 장 들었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어?
용인에서 왔어요.
용인. 음. 아, 결혼을 한 거요? 안 한 거요? 남자는 보이는데.
아직 못했어요.
못했어? 근데 남자는 있는데 보이.
네네, 같이.
살아?
네.
음, 본 거죠. 결혼을 해야지 이제.
그러니까요, 저도 결혼 이름이 뭐야?
남친은. 이 사람이 엔지니어인가? 기술가? 현장 일을 하나 봐?
네.
응? 이 사람?
네. 시공기사 하고 있어요.
아, 네, 그래. 엔지니, 엔지니어 쪽으로 기사.
네.
잘못해도 이거는 뭐 기술직이니까 바꿀 문이.
네, 맞아요.
응? 자기는 직장 다니고?
네.
음, 그래서 언제 결혼하나 보려고?
맞아요. 남자친구가 이제 결혼 전제로 이렇게 동거를 시작했는데, 어, 아직까지 결혼하자 말이 없어가지고 너무 궁금해요.
음, 음.
언제쯤 결혼?
봅시다. 네. 어, 일적인 건 굉장히 바쁘게 돌아간다. 이 친구.
네.
쉴 새, 쉴 새가 없네.
네.
응?
바빠요.
너무 바쁘게 돌아가.
아,
근데 처음에는 정말 불꽃 튀는 사랑을 했다고 했는데 지금은 식었네?
아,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본인은 안 식었는데 저기가 시더래.
아, 오빠가요?
어. 자꾸 결혼하자 그러면 싫어해.
어, 싫어하는 것보다 조금 짜증을 낼 때는 있는데, 네.
그게 싫어하는 거야. 그리고 성격이 괴팍해. 같은 말 세 번 하면 손이 먼저 올라간다고 그랬어, 이 사람은.
음,
성질이 더럽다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네.
그래, 안 그래? 승질이 나빠.
요즘 부쩍 좀 화를 좀 내기는 한,
뭘 던져, 자꾸. 이 사람은. 그래, 안 그래요?
네, 맞아요.
행동이 좀 과격하다고, 이 사람.
음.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던 모습이 요즘 새록새록 보여서 본인 마음속에도 생각이 다를걸?
아, 근데 전 다 이제 저 걱정해서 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자기는 사랑을 하고 있는 거고 저 사람은 변해가고 있는 거야, 자기야.
네.
응?
변하고 있다고요?
어. 결혼할 마음이 없어. 딱 미안한 얘기지만.
아, 결혼하자고 했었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 순진한 거다고. 단물순물 다 봤어, 이제.
음,
응? 이, 이 사람 지방 출장은 안 가? 집 비운, 음.
자주, 네, 있어요.
이상한 행동하는 그런 성격의 변화. 내 남자를 놓고 보잖아. 행동 변화가 들어온다, 일단.
음,
다른 이성이 있거나 다른 상대가 있거나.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다른 이성이 있는 것 같진 않고, 조금 일이 힘들어서 그냥,
음. 아니. 그러진 않을걸?
음,
응? 자기 말이야. 잘 생각해야 돼. 이제 내가 얘기하자면 이 결혼은 둘이 동거로 끝났으면 좋겠지 결혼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불행한
것 같아. 그리고 결혼 생각 없어. 이 친구 몇 살이에요? 몇 살?
네.
아직 멀었네. 네?
네.
응? 자기는 몇 살? 네? 응? 몇 살? 생. 둘이 맞지도 않아. 궁합도. 응? 그리고 인연이 지금 뭐 내년도 그렇고 결혼 운세가 없어 둘이. 내후년도 그렇고.
아,
운도 없지만 중요한 건 결혼해서 발목 잡혀서 잔소리 들어가면서 구속받기 싫대.
오빠가요?
응, 같이 살아보니 별거 아닌 거야 결혼 생활.
음,
근데 자기는 정이 더 들었어.
맞아요. 제가 더 못 헤어지겠어요.
그리고 이 사람 손찌검하지 자기한테 싫은 소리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갈그면.
어, 어떻게 하셨어요?
자기가 쟁알거리면 쟁알거리는 거 싫어해.
음.
또 올라간다니까. 한 번이 무섭지 두 번, 세 번 아무것도 아니야. 수십, 내가 보기에는 자주 그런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아, 근데 제가 좀 징징거리는 편이어가지고, 그냥 오빠는 그럴 때만 좀 그러지 평상시엔 좀 잘 해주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 자기가 징징댄다? 징징대게끔 하니까 징징댔을 텐데 말을 못하게. 그러니까 자기는 벙어리처럼 입 닫고 살아야 돼. 안 맞으려면.
근데 항상 걱정해서 저한테 그렇게 해주니까 저는 이제 다 저를 위해서.
몇 정 들었구나. 응? 이 사람 때리는 거에 정이 들고 이 사람한테.
액션이 뭐예요? 아, 제가요?
그치. 때리고 나서 또 이렇게 잘해주고 이러잖아 이 사람이.
네, 바로 사과하고.
미안하다 그러고.
그러니까 몇 정 들은 거야 그거. 응?
때리고 사.
사과하고 미안하다고 약 발라주고 그리고 끌어안아주고. 아니야?
맞아요.
자긴 그거에 취해 있어 지금.
음.
내가 보기엔 이 상대는 결혼 상대 아니야. 응?
아, 근데 요즘 남자들은 막 때리고 막 사과도 안 하고 그러는데 그래도 오빠는 사과도 할 줄 알고 좀
아유 뭔 소리라고 해서 요즘 남자들 안 때려요. 여자 뭘 때려요 요즘에. 아이고 그랬다가는 남자들 뼈도 못 추려요. 때렸다가는 같이 살지도 않는다. 데리고 살지도.
그래요?
이런 이게 지금 뭐 육십 년대 남자지. 이게 육십 년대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지. 육십 년 칠십 년대.
네.
응? 남자가 막 독선을 때리고 잘못해도 때리고 여자들 많이 맞고 살았지. 근데 요즘 안 그래.
맞아요.
자기네 나이 때 그랬다가는 이 사람 어떻게 돼? 때렸다간 쇠고랑 차야 돼.
네.
요즘 여자들이 그거를 봐주나. 자기는 젊은 사람이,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정이 너무 들었어.
네.
정도 들고 몇 정도 들고 사랑하고 왜 때리고 미안하다 그러지. 아우 내가 미쳤나 보다 그러지. 그러면서 또 사랑해주지 이러니까 자기가 못 태어나는 거야. 근데 이런 사람류는 또 내가 먼저 헤어지자 그러잖아. 이 집요한 성격이 있어.
네.
내가 보기에는 순순히 놔주는 게 자기는 행복 시작이야. 그 좋은 만큼 사귈 만큼 사귀세요. 결혼을 하지 마세요.
아, 결혼.
올리지 마세요. 응? 결혼하자는 얘기도 하지 마세요. 결혼하자는 얘기하면 맞아요.
사람한테. 그럼 헤어지는 게 답이에요?
거리게 되니까. 근데 헤어지는 수도 안 보여요. 왜냐면 자기가 너무 좋아.
네, 맞아요.
그리고 저 사람 같은 경우에도 아직 헤어지겠다는 생각은 안 하고 있어요.
제가 홧김에 헤어지자고 하면은 제가 더 불안해가지고 진짜 헤어질까봐.
음. 그치, 불안하지.
네.
헤어지자 그러잖아요. 또 이게 이상한 성격이 있어요. 어디 감히 나한테 헤어져. 내가 버린 버릴까. 이런 사고방식이 있는 사람이라.
아,
그러니까 자기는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됐다고. 정말 저 사람이 너 눈 돌아갈 만큼 좋은 사람이 자기를 버려줬으면 좋겠어. 난 솔직한 얘기로.
음,
자기 스스로 못 헤어날 거니까 여기서.
네,
응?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일단 손 찌검하는 남자는 안 된다.
네, 네.
알았죠? 그건 명심하세요. 하고 결혼 하지 마세요. 그리고 결혼 수도 지금 안 들어있고 내년 내후년까지 결혼 수가 들어있질 않아요. 응? 그랬으니까 결혼은 조금 미루시기 바라고 어, 이만큼 지금 살아보고 얼마나 사셨어요?
이 년 정도.
이 년?
네.
조금 더 보세요. 더 많은 거 보게 될 거예요. 아셨죠?
네.
그래갖고 짐 싸갖고 도망가야 되겠다 생각하면 도망가세요. 그게 답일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선생님이 그 오빠 다른 여자도 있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다른 여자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여...
뭐 정신 혹 빠져가지고 확 사랑을 주고 뭐 이런 적은 아니고, 응?
아, 지금 현재요?
음, 뭐,
그러니까 바람을 핀다는 거예요?
뭐 바람인지 어쩐지 하여튼 여자가 비치긴 비칩니다.
아... 응?
뭐 술, 술집 여자가 됐던 노래방 여자 가서 저기가 됐던 어, 뭐 그런 거 가지고 긁었다가 돼지게 맞으니까, 응?
네. 네.
내가 보기에는 지방을 다니고요, 현장 일을 하시고요. 그러다 보면 또 술자리도 있고 이러다 보면 또 관계가 없을 수 없지. 이런 유흥업소 직원, 여직원들도 많고 하니까.
아, 롯데 이런 걸 많이 가긴 하더라고요.
왜냐면 그런 문화에 젖어 있는 분이고, 그리고 이 사람은 처음에 너무 잘해줘. 하늘에 별 딸 것 같습니다.
음.
점점 갈수록 못합니다. 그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해서 내가 이 년이면 아직은 좀 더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좀 지나서 내가 결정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나한테 물어보는 것보다도.
네.
너무 아니다. 이런 판단이 쓰셔서 그때는 도망, 진짜 도망가셔야 됩니다. 순순히 놔주지도 않습니다. 그때. 내가 놔주지 않고는 본인이 헤어져 달라 그러면 그것도 안 해. 이상한 성격이에요. 응? 성격이 좋은 성격은 절대 아니세요, 이분.
네.
아셨죠?
네.
왜? 눈이 가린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 해서 결혼하자 말 하지 말고 뭐 헤어지자 말도 함부로 하지 마세요. 무섭습니다.
음.
성격이 무섭다고 자기야.
맞아요. 저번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긴 했었어요.
눈이 돌고 휙 돌아버리면 베는 게 없어요. 순간이거든요.
네.
알았죠? 갖고 잘못 맞아갖고 밀어갖고 내가 다치고 진짜 불구되면 큰일 나니까 내 운명상으로, 응? 올해 운세는 죽을 고비를 넘어라. 다음 달이에요.
아.
사고수 피를 보는 수예요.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긁지 마세요.
그럼 그 사고수가 혹시 오빠한테 맞아서.
이렇게 밀어도 살이 날립니다. 내가 다칩니다.
아.
그래서 밀어도. 내 운이 그만큼 나쁘단 말씀이에요.
아.
그러니까 거기다 바가지 긁지 말고 결혼 언제 하냐도 묻지 말고 여자 있지 없지 뭐 이런 거 욕하원치 막 이렇게 따져대지 마세요. 아주 짜증나 해요 이 사람.
네.
응?
네.
에이, 뭐 이렇게 살라 그래? 이런 거, 이렇게 사는 거 아니야. 알았죠?
네.
그래서 인연은 아닌 거라고 알고 가시면 됩니다. 궁합도 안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